자, 오늘도 폴아웃 녹화 시작하고 이어서 하기. 아, 패드. 아, 망할 패드. 폴아웃 할 때마다 이래. 패드 빼놓고 해야 되는데. 이제 또 이따가 유로트럭 할 때 또 패드 안 켜서 또 새로 키고 이러겠지? 29레벨이네? <clears throat> 어제는 이제 주인공의 목표인 아들을 찾았죠. 아들 찾기를 했고, 아들을 만나고 나니까 아들이 우리 모임에 들어올래? 아니, 안 들어올래? 그거를 물어봤었죠. 그러니까 Institute. 지금 아들이 Institute의 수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 하지만 저는 아들이 아무리 그리워도 불쌍한 미닛맨들을 도와주는 쪽으로 가기로 했었죠. 아들이 행하는 실험들이 좀 비인륜적이라 아무리 아들이라지만 도덕적으로 잘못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안 도와주겠습니다. 아들은.
I think you should stay on point.
인류를 위해서 실험을 한다는데 그래도 정상적인 방법으로 실험을 해야 될 거 아니야.
Right on target.
자, 그럼 이제 골라야 되는데. 정보. 추적자하고 만나는 게 아들 도와주는 거지? 그리고 브라더후드 자비란 없다. 이거는 이제 이게 브라더후드 도와주는 거고, 미닛맨 도와주는 게 뭐지? 저기 미닛맨 도와주는 메인캐가 뭡니까? <laughs> 아, 까먹었어 뭔지. 퀘스트 찍어놓고 껐어야 되는데 안 찍어놔갖고. 이거였나? 예, 이제 아들은 만났고 어디를 도와줄지 결정해야 되는데 아직 그 세 부류 있잖아요. 미닛맨하고 Institute랑 Brotherhood 세 세력이 있는데 아직은 sub quest들은 골라서 할 수 있어요. 어디 세 군데 아무 데서나 관련된 서브 퀘는 할 수 있는데 이제 main que를 골라야죠. 셋 중에 어디 거를 할지. 근데 어떤 건지 까먹었어. 이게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찍어놨어야 되는데 표시를 해놨어야 되는데 안 해놔갖고 까먹었어. 이건 아들이 준 거 같고 션이 도와달라고 그런 거잖아. 이게 그럼 요걸 계속 따라가면 Institute 루트로 가는 거고, 이거는 Brotherhood 서브퀘였나? 그럴 거고 아마. 이게 Brotherhood main que일걸? 버티버드 gunship 탑승 이게 Brotherhood main que 같고, 이것도 Brotherhood고 이거 서브퀘고, 이게 미닛맨 퀘인데 이게 서브인지 메인인지 모르겠네. 이것도 미닛맨이네. 이걸 하자. 이거 가비, 프레스턴 가비. 잠깐만, 이것도 프레스턴 가비 아니었나? 아, 뭐가 메인이야? 씨. <laughs> 뭐가 메인인지 모르겠네. 세 군데를 갈려서 어떤 게 미닛맨 메인인지 모르겠네요. 지금 서브퀘도 막 섞여 있어갖고, 아, 이거 퀘창 보기 불편하게 만들어놨네. 지금 가비는 어디 있는 거야, 가비? 일단 가비랑 대화를 해보자. 야, 얘랑 대화해보면 답이 나오겠지.
Hello, ma'am.
Hey there.
Is there something you need?
여기 이렇게 금 늙은 거 같냐? 기분이 어때요?
How are you feeling?
I'm glad to have the chance to return the favor, after all the help you gave me. Just let me know if there's anything else you need.
No, nothing.
Okay.
지금 가비 관련 캐가 두 개가 있는데, 이거랑 <clears throat> 이거 두 가지가 있는데 둘 중에 뭐가 메인이지? 아, 정착지 도와주는 거 몇 번 해야 돼요? 그러면 근데 둘 다 이건 정착지를 만들기 위해서 청소해달라는 거고 이거는 지원 요청인데 이게 선봉에서 이거 같은데 이거 하러 가죠. 핀치 농장이라고요? 이게 메인이에요? 이 둘 중에 어떤 게 메인이에요? 둘 다 갑이 관련된 캔데 서브를 많이 할수록 좋아요? 그렇군요. 둘 다 해야 된다고? 아, 둘 다 해야 메인으로 되는 거야? 그럼 이거 먼저 받은 거 하죠. 먼저 받은 게 밑에 나오는 거 맞지? 먼저 받은 걸 해. 불길을 뚫고 프레스턴 가비가 미닛맨들로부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농장 가보면 알겠지 뭐. 지금 템 정리가 된 상태인가? 어제 끌 때 템 정리 하고 껐나요? 그냥 껐나요? 한 거 같은데? 무게가 125면 한 거 같다. 옷 갈아입고 갑시다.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오케이. 여기야? 한참 걸어가야 되네? 몰든스타 여기 등록된 거야, 안 된 거야, 이거? 발견 안 된 거네. 아씨. 엄청 걸어가야 되잖아. 베드포드역. 여기 구울 나오지 않았나, 여기? 길이. 아, 여기서 걸어가는 게 낫다, 여기. 여기로 간다, 이렇게 걸어가는 게 더 안전하겠네. 길이 크네. 공항 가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가죠. 로딩 너무 길어요.
Having the Prydwen moored above the airport keeps the Brotherhood within striking distance of the city.
아, 여기요? 내가 여기를 어떻게 하다 가게 됐더라? 아, 텐파인스 절벽 가다 가게 됐다. 여기 가다가 길 따라가다가. 원래 그냥 이렇게 바로 가면 되는데 길 따라가는 게 안전하다 그래갖고 이렇게 길 따라가다가 중간에 등록이 된 거네요. 조그만 역 하나 있고 구울들 많이 나와요. 굉장히 초반캐, 미닛맨 캐 중에 초반캐. 가다 걸리는 장소, 길 따라가면, 길 안 따라가면 안 걸리고 저기서. 야, 뭐야 이거. 아, 이 길이 아니고 저 길이네. <laughs> 잘못 왔다. 저 길이다, 저 길. 이 길 맞지? 이 길. 이 길 따라 올라가면 돼. 데스클로야 뭐 도심지에선 쉬워요. 왜냐하면 이런데 껴갖고 쏘면 돼. 이런데 껴서. 아, 잠깐만, 저기, 그래, 이런데. 아, 못 들어가네. 잠깐만, 여긴 아니야. 난 들어갈 수 있어야지. 데스클로는 못 들어오고 나만 들어갈 수 있는 장소. 그런데 찾아야 돼, 나오면. 하여튼 그런 장소만 찾으면 돼요. 걔는 문 사이를 통과 못하니까. 얘 어디 갔어? 댄스? 어, 빨리 가자. 댄스랑 오늘 대화 안 했지? 나 봐봐. 친밀도 좀 올려보자.
Hey.
Need something? Is something amiss?
아, 없네.
Your thoughts?
I have to admit, I'm very impressed.
좀 더 진행해야 친밀도 대화 나올 것 같은데요.
You're quite a soldier.
아직 아니야. 아직 안 나왔어.
Nothing else I needed.
Not a problem.
레일웨이 라이플이요? 레일웨이 라이플을 어디서 먹는데요? 어디 먹는 데 있어요? 여기? 아, 아까 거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고요?
탄을 뭐를 쓰나요? 탄. 에너지 탄이에요? 아니 뭐 플라즈마 탄이 뭐 어떤 거 쓰나요? 아, 개못. 내가 개못총이 있었나 없었나? 기억이 안 나네. 한번 가보죠. 개못 총알은 먹었었는데 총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여기 굴 많이 나오는데 조심해야 돼. 굴 엄청 나와 여기. 잠깐만. 이게 좀 더 북쪽에서 굴이 많이 나왔나? 저기 그래, 저 건물 저기 멀리 파란 건물 저기 굴 엄청 나와. 계속 나와 굴. 진짜 짜증나게. 파란색 화차요? 오케이. 파란색이 이거 하나 있고 또 있나? 저기 저기 하나 있고. 병이 세워져 있어 이거. 기차 멋있게 생겼다. 이거 보니까 유로트럭 아메리칸, 아, 아메리카 유로, 아, 유로트럭 아메리칸이란다. 아메리칸 트럭 2월에 나오잖아요. 거기 나오는 트럭 이렇게 생겼던데. 되게 멋있던데. 야, 쟤네 브라더도 쟤네들 왜 자꾸 나 따라댕겨? 왜 자꾸 따라댕겨? 타라는 거야 뭐야 저거? 아까 그 버티버드 타라고 그래갖고 저거 따라댕기는 건가? 퀘스트 있어갖고? 2월. 아메리칸 트럭 2월에 나온대요. 일로와. 가 싸워.
All right.
Take a look.
조사 말고 싸우라고. 왜 조사가 또 멀어서 그런가? 싸워 얼른. 계속 조사만 뜨네. 싸우라고. <laughs> 공격은 안 뜨고.
No prisoners!
뭐야 이거. 나. 엄청 빨리 죽이네.
Remain vigilant. I know there's still
아, 얼마나 빨리 달리면 자빠지니? 난 할 게 없네. 댄스가 너무 잘 싸워. 내가 할 일은 주워 먹는 일이야.
You never know what you'll find.
나 전에 왔을 때 걔랑 왔었거든. 댄스랑 와서 댄스랑 오니까 뭐야? 혹시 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살려서 캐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얘 언제 여기 죽어 있었던 거지? 헬레나의 지상. 뭐 캐 관련해네 이거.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미안하다, 못 살려줘서. 미안해. 난 너 살리는 건지 몰랐다. 언제 죽었는지도 모르겠어. 반야구공. 야, 뭐 어디서 이렇게 많이 죽였니? 시체 다 찾아야 되는데. 댄스랑 당기다 보면 시체를 못 찾아. 얘가 하도 빨리빨리 죽여갖고 시체를 찾아 루팅을 하는데. <laughs> 더치맨? 더치맨 지령. 잠깐만요. 일단 구울 먼저 다 루팅을 하고 들어갈게요. 많이도 죽였다. 대충 먹고. 아까 들어갔던데 저기 있나? 아, 이거구나. 와, 나 쓰레기인 줄 알았어 이거. <laughs> 개못. 진짜 개못 생겼다 총이. 보자. 이게 그렇게 좋다고요? 17, 피해 좋네. 발사 속도는 좀 안 좋지만 어차피 나는 연사력보다는 한 발 한 발 센 게 좋아. 내 스타일이 한 발 한 발 쏘는 거라. 그러면 곱해서 1760이네. 피해랑 속도랑 곱해서 1000 넘으면 괜찮은 총들인데 1000만 넘어도.
이제 AP는 얼마나 먹냐 그것도 중요하지. 나와봐. 얘를 4번 없지. 4번에 등록을 해놓고. 야, 나 탄이 8발밖에 안 돼. 나 전에 탄 먹었는데? 이렇게 조금 먹었었나? 전에 몇 개 주워 먹었는데? 진짜 8개네. 전에 4개 주워 먹은 거 하나? 지금 여기서 4개 먹고? 예, 회수되는 건 아는데 전에 들어갔고. 어이? 뭐야? 야, 회수. 야, 벽에 맞은 건 회수 안 돼? 아, 나이씨. 안 써, 그럼. <laughs> 벽에 맞은 건 회수 안 되면 안 써. 진짜 중요할 때 아니면 안 써야겠네. 예, 일반적인 상황 때 쏘다가 만약 빗나가 봐봐. 아, 탄 하나가 아깝잖아. 얘는 진짜 중요할 때, 데미지 진짜 많이 필요할 때 그때는 쏘고. 어차피 뭐 세이브 해놨어요. 테스트 하려고 세이브를 해놨으니까 상관없습니다. 탄은 그대로 있고. 이거 먹었으면 된 거죠? 돌아가도 되죠? 얘 진짜 가끔 나오겠죠. 왜냐하면 내가 여기 오기 전에 탄 4개 먹은 거거든, 보니까. 4개밖에 못 먹었어. 아, 저는 뭐든지 비싸요. 카리스마가 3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래할 때 뭐든지 비싸. 카리스마 약을 좀 만들어 놓을까? 그 오렌지 멘타친지 포도 멘타친지 만들어 놓을까? 거래할 때만 딱 먹고 하게. <laughs> 아까 길이 어디 길이었지 이게? 북쪽으로 가는 거였는데. 아, 저로 간 다음에.
여기 맞아. 근데 이거 개모총 무게가 얼마나 되는 거야? 무거운 거 아니야? 14. 그렇게 많이 무겁진 않네. 위력에 비해서. 근데 이 총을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 사람들이. 딴 방송을 봐도 정당한 권위 이거. 이거 구하기 쉽잖아, 이게. 초반에 얘랑 퀘스트 한 번만 갔다 오면 되잖아. 그리고 저기 뭐야, 탄도 엄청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부담 없이 쏠 수가 있거든, 탄이 많으니까. 저쪽 큰 게.
And they're off.
뭐야?
Iron Maiden's out to an early lead, but Piece of Junk's right behind.
저긴데?
Don't forget Boston Blaster. He's pulled this out before.
어디 갔어?
What a race! What a race! It's a great night out at the track. Hey, boys. We've got a good, clean race today. Absolutely no funny business.
아, 이 건물 못 올라가나? 저기서 저격하려고 그랬는데.
We got some fine bots in this race.
자! 올라가!
Piece of Junk is really showing off those new mods.
자, 너 오지마, 오지마. 오면 안 돼.
Iron Maiden is still in the lead. Bob's your uncle is coming up fast.
Remain vigilant.
This is one hell of a race.
I know they're still here.
Damn it! What is it now? Who the fuck is that?
Nice try.
Come on, you're holding up the race.
잘 싸우네. 니 혼자 다 싸워. <laughs> 난 먹기만 할게.
Take 'em down, boys.
This is an astonishing.
뭘 자꾸 던져. 나 저런 거 던지는 거 싫은데.
To the left.
That's killer already.
댄스가 주인공이에요. 전투는 댄스가 다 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주워 먹는 일입니다.
Damn it. Screw this.
나는 청소부, 댄스는 뭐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저는 청소부입니다.
Anything you Tango down.
이러다 갑자기 댄스 안 오는 퀘스트 나오면 그때는 내가 power armor 입고 가야지.
Safety's off.
저는 지금 power armor를 안 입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한 대 맞아도 피가 훅훅 까여요.
Doll.
위에도 있어?
Mission accomplished.
벽만 있네. 마차 써갖고 치명타 좀 모아놔야 되는데. 한 칸밖에 없잖아, 치명타. 좀 모아놔야 돼. 보스전을 대비해서. <laughs>
Only a fucking coward hides. No sign of him now.
이게 뭐 은행인가? 뭐 이렇게 현금 출납기가 많아? 이게 뭐야? 시티 다운 이지 뭔데? 이거 뭐 하는 건물이야? 에킹.
일단 하나만 찍어놓자. 시도 초기화가 뜰 것 같아. 왠지 느낌이. L, I, E, S, Y, S, E, D, S, E, L, S. 뒤는 일치하는 게 없네. 앞자는 C가 많은 것 같고 C, O, C, O. 일단 얘 찍어놓고 유사도 빵 찍어놓고 괄호 없애죠. 이랬는데 또 괄호 중에 시도 초기화 없는 거 아니야? 다 불일치만 뜨는 거 아니야? 또 이제 괄호 안에 불일치하면서 이게 없어진다거나 찍어놓은 게. <laughs> 이렇게 괄호가 없어. 야, 시도 초기 한번 떠줘. 일부러 하나 찍고 했는데 시도 초기가 뜰 것 같아서. 괄호 덮고 시도 초기화도 안 되고. 자, 맞춰보죠. 일단 convince랑 하나라도 같은 문자가 있으면 걔는 오답이야.